여러분, 영국에 그 블라인드 어쩌고 저쩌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응.
그게 어떻게 하는 건지 알아? 여자가 이제 나 오늘 주인공이 여자야.
응.
그러면 남자들이 옷을 다 벗고 나와.
응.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쭈르륵 입고 옷을 다 벗고 있어서 여자애가 성기를 보고 남자를 고릅니다.
야동이었어.
나한테 말만 들었잖아.
알고 보니, 어.
직접 화면을 보면 진짜 깜짝 놀란다. 그 성기가 그냥 다 나오잖아.
당연히 깜짝 놀라겠지, 나오니까.
나와요?
나온다니까 다. 티비라니까.
모자이크 안 되고?
어, 다 나온다고.
알겠습니다.
되게 유심히 보던데 이렇게.
당연, 나.
캡틴 큐.
네.
근데 후를 가늠할 수 없잖아, 후.
아니지, 이렇게 살펴볼 때 만질 순 없나요?
그건 뭐, 아 그러네 진짜. 발기한 다음에를 모르네.
음.
음. 아니, 그래도 기본적인 길이가 있으면은 그 길이 이상은 간다 이거죠. 예.
그랬던가. <laughs> 그거 물어봤어?
작가님. 대부분 기본 크기에 비례하나?
당,
길이가 긴 게 자신감이 있는 거야? 아니면 길이가 길어도 두께가 얇으면 어떡해?
그건 취향 차이 아니에요?
남자들이 자신감 있는 게 뭐야, 기준이?
큰 게 자신감 있다고 생각하겠죠?
큰 게 두께가 두꺼운 거야?
두 개 다 아닐까요?
길이가 긴 거야?
둘 다.
난 둘 다.
근데 나는 궁금한 거 있어.
길고 굵은 거.
나는 궁금한 거 있어.
<laughs> 야, 얘 갑자기 뭐 무슨 막, 아, 기빨려 이러더니 갑자기 왜, 너 왜, 왜 그래? 빨리 궁금한 거 물어봐요. 예.
아니, 아까 기본 길이라고 했잖아요.
음.
근데 그 차이가 있을 수 있잖아. 작아, 되게 이게 갭이 큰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음.
아니야?
어, 발기 전후가?
어, 이랬는데 걔 갭이 작은 사람 있, 있을, 있는 거야?
아, 그렇죠. 어.
그래도 어느 정도 큰 사람이 발기됐을 때 더 크지? 그러니까 그런 거죠, 확률적으로.
아니요, 이미 그 정도 크기면은, 어, 거기서 그냥 이제 강직도만 세지는, 어, 그런 경우가 있죠.
발기가 돼도 너무 긴 애들은?
어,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거는
아, 근데 너무 기니까 더 길면 안 되지 않을까, 근데? 그러면.
아, 그 정도면 그냥 동물이라고 봐야죠.
어, 그럼 그래도 바지를 어떻게 입고 다니냐, 근데?
어, 그러면 허리에, 허리에 감고 다녀야죠.
자신감 넘치지 않을까요?
오히려, 오, 뭐야, 오히려 자신감이 넘쳐?
허, 허리에 감고 다니는 거죠.
크면은 자신감이 넘쳐? 그 바지를 입었을 때 튀어나오면.
그러지 않을까?
그거는 이제 대부분은 그런 것 같아요. 크면은 자신감이 넘치. 그러니까 남자애들 보면은 가끔 가다가 아, 뭐 이런 애들 있잖아. 어?
그거 있잖아요, 뽕.
아니 그,
뽕이 있다고?
외국에 갔는데 외국인 서양인들이 너무 커가지고 수영복을 입었는데도 커서 위축이 돼서 자기가 급하게 그
응, 응.
뽕을 넣었대?
갖고 있던 빵을 넣었대요. <laughs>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 원래
고추빵! <laughs>
아이, 고추빵이라뇨.
그 스킬
또 왜 그러세요? 아,
정신이 이런 뭐라고?
스노클링 할 때 줄 빵이었던 거야. <laughs> 그래서 물고기들이 여기를 다 왔-
<laughs> 아! 뭐라고? 그 빵을 물고기들이 먹었다고?
어,
다 왔, 다, 다 자기한테 다 달려들었.
팬티에 넣었던 거야.
아, 팬티로 다
아,
그런 얘기를
달래들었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부었대?
티비에서 했었어.
에.
갑자기 눈이. <laughs>
아, 너무 쏟아냈어. 야, 나 진짜 중요한 얘기 안 했다. 응. 예전에 그거 기억나?
응.
티비엔에서 나쁜 남자라는 리얼리티가 있었어.
응. 어, 그래요?
연애 불변의 법칙. 이게, 이게 진짜 히트쳤던 게 실제 여자친구가 와서 의뢰를 해. 저희 남자친구 한번 테스트해보고 싶어요.
응.
아.
그래서 남자애를 예쁜 여자가 붙어서 유혹합니다.
어?
나이트에 가서 여자를 작전녀를 붙입니다.
응.
그래서 작전녀가 여자 옆에 가서 허벅지를, 남자
응.
어머머머머머.
허벅지를 만지면서 너 안 돼! 막 이렇게 유혹을 해. 막 유혹을 해.
응.
남자애들의 구십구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넘어가?
응, 넘어가고 키스를 합니다.
음. 음.
그리고 그 여자, 여자애가 봐. 막 이러고 봐요.
어어어.
음.
그런데 마지막은 구십구 퍼센트 해피엔딩입니다.
그래서 망한 건가요?
그래서 선택해 여자애들.
그래서 망했나 보다.
여자들이 그래도 이해를 하는 거야. 나중에 마지막으로 여자 작전녀가 물어봐.
음.
야, 근데 너 여자친구인데 괜찮아? 여자친구는 뭐 내 옆에 계속 둘 사람이지. 이러면서 딴 여자랑 계속 키스를 합니다. 작전녀랑. <laughs> 허벅지를 만지고 가슴을 만집니다. 그런데 그게 방송에 나갔다는 건 둘 다 동의를 했단 얘기야.
그치, 동의를 했단 얘기지.
어, 동의하니까 정말 세상에는 또
예.
아, 이, 그, 그, 짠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냐? 내가 이 얘기를 왜 했냐? 내가 방금 그 블라인드 프로그램 얘기했잖아요. 그 프로그램을 나한테 보여주면서 한나야 이런 게 있어라고 보여준 피디님이 그 프로그램을 만든 피디님입니다. 음, 오랜만에 그 썰을 들으면서 얘기를 했거든.
음. 아.
근데 그것도 방송적으로는 지속 가능하지가 않다.
어. 글쎄.
그렇죠. 몇 번, 그냥,
몇 번 넘어가냐 안 넘어가냐 요거 그냥 그 과정을
섭외만 되면 솔직히
그렇지.
그 과정이 너무 재밌어.
음.
그 작전녀에 넘어가는 그 남자들의 멘트와 그 다음에 그 여자애들 입장에서는 내 남자친구의 그런 모습 처음 보니까 애들이 내내 울거나 눈이 동그래져 있어요.
음.
음. 너무 놀래가지고.
그 몇 번 반복하다 보면 비슷하지 않아요?
넘어가니까.
그러니까 거의 한 십 회 정도 하면은 예, 이제 어느 정도 우리가 이제 도파민에 중독돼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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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더 세게 나와야 됩니다.
더 자극적인 거. 어.
더 세게 나와야 됩니다.
이제는 허벅지 만지는 걸로는 안 돼. 이제 허리를 감싸야 되고, 허리 감싸는 거 안 돼.
아, 그리고 한 번은 방송을 이제 피디님한테 들은 얘기인데 방송을 중단한 적이 있었는데
응.
응.
모텔에 가자고 했어요. 남자애가.
남자가?
음, 작전녀한테.
어,
그래서 거기서 방송을 끊고 실은 방송이었다라고 얘기했다 했던 적이
어,
아, 그러지
되게 많았대.
되게 많았대?
않을까?
그게 그래서 힘들었대.
아니, 왜냐면은 장소가 나이트나 클럽이고
오,
음.
여자가 대놓고 우리
그렇지.
그치.
오늘 놀자 막 몸
그치, 그치,
응,
밀착하고 그러면 어,
그치, 그치.
응.
이거는 모텔 가자는 시그널인가?
이곳은, 이곳은, 이건 green light, green light지, 이거는!
그치. 그렇지. 그러니까 피디님도 거기까지 생각을 못했던 거야. 그래서 그게 중단됐어.
어.
음,
너무 모텔에 많이 가서.
너무 호락호락하게 봤구나. 이 사회를 너무 호락호락하게 봤어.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게 진짜 현실이고 진짜 그게 진짜 리얼리티잖아.
그렇지.
음.
근데 피디님도 만들면서도 음. 이게 이렇게까지 애들이 모텔에 갈 거라고 생각을 못했대.
오.
그래가지고 방송에서 끊었다는 거야. 그래서 뭐 녹화한 게 못 나가고 못 나가고 하면서 방송 밀리고 밀리고 하면서 그게 어려웠다는 거야.
그 역시 댄디하시고 수, 순진하신 분이었군.
어. 그리고 이번에 또 새롭게 나온 게 엠비엔에선가 시작했던 게 안한 부부. 실제로 섹스리스인 부부들의 실제 커플이 음. 어디 들어가서 교육을 받는 거야.
응.
그렇게 몇 번 한두 시간 상담해주고, 자, 어떤 게 왜 안 하세요? 아, 저는 이래가지고 이래서 안 해. 자, 그럼 이제 오늘 하세요. 이게 안 되잖아. 진짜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정말 보여주던가. 뭐 발이라도 뭐 이불 밑에 발이라도 발이라도 보여줘.
<laughs> 팔이라도 이렇게?